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청산 선사님께서 제자분들에게 예전에 강의하신 내용 중에 고서에 나오는 것을 인용하셔가지고 설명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이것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수련 안 한 분들한테도 해당되고 수련하시는 분들한테도 해당되는데, 특히 수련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 요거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오난이라 그래가지고요. 이 다섯 가지 어려운 점, 다섯 가지 어려운 점, 오난, 어렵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생을 살면서 다섯 가지가 어려운데 이것을 잘 해결하면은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데, 그 중에 첫째가 명리입니다. 이름이 자꾸 유명하게 되는 것, 그것을 자꾸 이렇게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예에 대한 욕심, 이름에 대해서 이로울 이자 자꾸 이롭게 자꾸 만들려는 그런 그 욕심이죠. 이것을 버리기가 상당히 어렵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기준을 잘 잡으셔야 될 게, 내가 일부러 욕심으로 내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막 하는 것과 뭔가 내가 진실되게 다른 이타심으로다가 뭔가를 하는데 자동적으로 이름이 알려진다, 이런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예수님이라든지 석가모니 같은 분, 공자님 같은 분이 목적이 본인의 그 유명세를 자꾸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뭔가 세상을 위해서 하는 분이 자동적으로 알려지는 것과 요 명리라는 것은 그렇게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명예를 자꾸 높이기 위해서 내 스스로 자꾸 뭔가를 갖다 이렇게 조금 사심을 갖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명예를 자꾸 높이려고 그러는 것을 버리기가 어렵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희노입니다. 이것이 희노. 그 기쁠 희자, 노할 노자. 그래서 그 사람의 감정이 희노우사 비경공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하거나 너무 노하거나 우, 너무 근심하거나, 사, 생각을 너무 많이 하거나, 비, 너무 슬퍼하거나, 경, 너무 놀래거나, 공, 너무 공포스럽게 질리거나, 이런 감정적인 것이 또 오장육부하고 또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것이 지나치게 되면은 장부를 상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렇게 우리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좋을 땐 너무 좋아가지고 막 기뻐하고, 나쁠 때는 또 그것을 못 참아가지고 막 화를 내고 하는 것, 이것이 아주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의 감정 중에서 가장 그야말로 희비가 엇갈리는, 그 너무 기뻐하거나 노하거나 이것을 이 적절하게 조절하기가 참 어렵다는 겁니다. 생을 살면서. 그래서 보통 이제 수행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조금 성품이 좀 무덤덤하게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너무 막 기뻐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또 웬만큼 일반인들이 봤을 때 나쁘다고 하는 것도 그것을 그냥 이렇게 초월하지, 거기에 막 집착해 가지고서 자기의 그 생각이 몰입돼 가지고 감정으로 막 휩쓸리거나 이러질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사람이 생을 살면서 요 희노, 요것을 다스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성색. 자, 요 성색이라는 것은 소리성이거든요. 색입니다. 그냥 색깔 할 때 그 색. 자, 이것은 보통 이제 우리가 이목으로 나타나는 것. 이목 그러면은 귀하고 눈으로 다 나타나는 것을 물질이라 그러고, 이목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이제 비물질로다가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타나는 것은 이제 형이 되는 것이고, 이거 나타나는 것은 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나타나지 않는 건 이제 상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소리와 색으로다가 되는 것은 이 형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또 물질이 됩니다. 물질. 그러니까 이 성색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인 것에 자꾸 사람이 치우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또 버리기가 참 어렵다는 겁니다. 이 성색이라는 것이 그런 걸 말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에 대해서 사람이 현혹하게 되고 그것을 자꾸 추구하게 되고 집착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그것을 무덤덤하게 초월해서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것을 꽉 이렇게 잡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물질적인 것에 사람은 노예가 된다, 뭐 이런 표현도 쓰게 되는데, 하여튼 이런 것을 이렇게 제어하기가 참 어렵다는 겁니다. 생을 살면서. 자, 요것이 이제 세 번째고요. 자, 네 번째로 자미.
자미를 더하는 것. 더할 자자에다가 만미자입니다. 그러니까 맛을 자꾸 찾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식탐이라는 것이 있죠. 누구나 아마 식탐이 없다라고 하기에는 이제 조금 환자가 돼가지고 병이 좀 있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입맛이 없어가지고 모든 것이 먹기 싫다 이러기 전에는 일반적으로 건강하신 분이라면은 뭔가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자꾸 찾게 되고 이렇게 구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렇게 맛을 자꾸 더해지는 이것을 갖다가 또 조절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 생을 살면서. 그래서 이것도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가인 겁니다. 이 자, 그 잠이라는 게. 자, 그 다음에가 이제 다섯 번째가 이 정산신어입니다. 네, 요 정산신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정이 자꾸 흩어진다는 거예요. 신이 허해지고. 자, 이것은 대부분 이제 뭐하고 관련되냐면 이제 색욕하고 관련이 됩니다. 이 색욕이, 이 색욕을 갖게 되면은 정이 자꾸 흩어지게 되죠. 우리가 그 욕망을 자꾸 갖게 되면은 정이 흩어집니다, 자꾸. 그래서 이 정하고는 뭐하고 관련이 많냐면 이 심장하고 관련이 많습니다. 이 심장, 마음에서 뭔가 동요가 일어나게 되면 정이 작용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마음의 동요가 없게 되면은 정이 그렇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이 흩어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마음 작용이 강하게 작용이 일어났다는 것이고, 또 신허라는 것은 뭐 색욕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허해질 수도 물론 있는데, 요것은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망상, 번뇌, 번뇌 망상이 많아가지고서 쓸데없는 공상을 많이 하게 되면은 사람이 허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헛소리를 자꾸 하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게 괜히 쓸데없는 생각을 해가지고서 그쪽으로 다 자꾸 이렇게 생각이 가게 되면은 속 안에 진짜 이렇게 진실된 것이 아니라 허한 생각이 자꾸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산신어가 또 다섯 가지 난제 중에 하나에 들어가서 이것을 조절하기가 참 어렵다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아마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쭉 해드려 보면은 내 명예롭게 자꾸 나 스스로를 자꾸 이렇게 그 명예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욕심, 사심, 그것을 버리기가 참 어렵다라는 것이고요. 명리를 추구하는 것이 그것을 버린다 하는 것이 어렵고, 그 다음에 너무 기뻐하고 노하고 하는 감정의 기복을 그걸 잘 조절하기가 참 어렵다 하는 것이고요. 성색이라고 하는 것은 이목으로 나타나는 물질적인 것, 여기에 현혹되기가 참 쉽죠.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기가 참 어렵고 버리기가 어렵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 언제나 먹어야 살기 때문에 이 먹는 것에도 또 욕심이 들어가 가지고 식탐으로 다 해서 뭔가 맛을 자꾸 맛있는 거를 자꾸 찾게 돼요. 자, 이것도 참 제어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이 자미가 하나가 됩니다. 어려운 것 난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정산신원은 정이 흩어지고 신이 허해진다. 이 정이 흩어지는 것이 대부분 이제 색욕하고 관련이 많고, 색욕이 자꾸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마음하고 관련돼 가지고 이 정이 누정이 되는 수가 있고 또 몽정이 되는 수가 있고, 그래서 정이 자꾸 흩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것도 있지만 또 음주를 이 제어를 못 해가지고 과음하거나 이렇게 돼도 정이 자꾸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잘 단속해서 내가 적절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참 어렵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번뇌 망상 이런 것으로 다 해가지고 내가 자꾸 허해지는 것, 그래서 정이 흩어지고 신이 허해지는 요것이 또 하나의 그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다. 자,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만약에 뭐 수행을 하시는 분이 잘 조절하신다면은 수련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이고, 수련을 안 하시는 분이라도 요것을 잘 조절하시게 되면은 신하고 순한 것이, 신하고 순한 것이 매일 더해지고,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신이라는 것은 믿을 신자잖아요. 뭔가 내가 이런 것을 잘 조절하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좀 믿음직스러운 듯한 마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견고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이 잘 되게 되면은. 또 이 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성, 인의, 예지, 신 이렇게 하는데 수화, 목, 금 맨 가운데가 토에 해당하는 것이 또 신입니다. 그래서 감성 중에서 최종 내가 알고 그것을 판별하고 분별하고 거기에 인성을 가지고 있고 인성을 보호하는 의성이 딱 결집이 잘 돼가지고 그것이 이제 최종 결정체가 돼서 계속 유지해가는 것을 신이라고 또 해요. 이제 그러한 마음과 그 다음에 대자연에 이렇게 순리되는 것, 그것이 매일같이 점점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요 다섯 가지 난제를 잘 조절하게 되면은 매일같이 신하고 순한 성질로 자꾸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수를 구하지 않아도 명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선을 행하지 않아도 복이 찾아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를 잘 해결하게 되면은 신하고 순한 것이 매일 더해지면서 내가 수명을 길게 하고자 이렇게 자꾸 뭔가 노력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명이 길어지게 되고, 내가 선업을 닦지 않아도 복이 찾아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총정리해 드려 볼게요. 생을 살면서 다섯 가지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 다섯 가지가 바로 첫째가 명리, 이름을 자꾸 높이려고 하는 것, 유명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그것을 버리기 어렵고, 그 다음에 너무 기뻐하거나 노하거나 감정의 기복을 잘 조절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고, 성색, 이목으로 나타나는 물질적인 것에 이 탐심을 갖기가 쉬운데 이걸 조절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잠이라 그랬죠. 맛을 더하는 것. 그래서 생을 살면서 참 사람이 모든 것을 먹고 살게 되는데 이 먹는 것에 맛을 자꾸 더하려는 그런 욕심, 그것을 또 제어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것이고, 마지막에 이제 정산신허라고 해서 정이 흩어지고 신이 허해지는 것. 그래서 뭐 남녀 관계도 될 수가 있고 과음 같은 것도 될 수가 있고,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욕망인데 그걸 조절하기가 어렵고, 또 그런 거하고 관련해서 자기의 생각, 그것도 적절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되면 이제 망상, 공상, 이런 쪽으로 다 가게 돼가지고 신이 자꾸 허해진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를 제어하기가 참 난해한 것이다. 그래서 다섯 가지가 아주 어려운 것인데, 만약에 일반인이나 아니면 수련인들이 이것을 잘만 조절하게 되면은 이 마음속 안에 이 든든한 그런 믿음과 같은 그런 신과 또 대자연에 이렇게 순리되는 그것이 매일같이 이렇게 점점 더 강해지고 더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굳이 막 수명을 연장하고 싶어서 막 노력을 안 해도 이 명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수를 구하지 않아도 명이 자꾸 길어지고, 내가 선업을 닦지 않아도 복이 찾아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참 그 옛날 그 성현께서 가르침을 주신 내용인데, 이 수도인들한테도 굉장히 귀감이 되는 내용이고, 또 일반인들도 상당히 도움이 돼서 이것은 어, 한 번쯤은 소개해 드리는 것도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번 시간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섯 가지를 마음에 새기셔가지고 어, 생을 사시는데 또 수련을 하시는데 참고하셔서 여기에 잘 맞춰서 어려움을 잘 극복하시게 되고 초월하시게 된다면은 이런 좋은 결과, 신하고 순하고 또 수명도 길어지고 복이 찾아오고 이러한 생을 사시게 되리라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참고해서 수련하시는 분은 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